지금 다시 촬영합니다. 여기서 이제 정조 상태, 껍질 있는 상태로 이렇게 공급을 합니다. 이거 이제 빨리 도정하고 싶으면 이걸 올려주면 되고요. 자, 이렇게 승강기를 타고, 타고 위로 보냅니다. 보내고 여기 내니까 저 정조가 이렇게 나오죠. 위에서 승강기를 타고 여기서 이제 밑에 내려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껍질을 까는 거고요. 그 다음 이 아래에서 이제 도정 정도를 아, 구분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정도 조정입니다. 그래서 정도가 십 분도 또는 칠 분도, 팔 분도 조절하는 겁니다. 요걸 돌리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맞춰서 나오고요. 동암이나 어, 쌀알이 깨진 살은 옆으로 분리가 됩니다. 여기 채, 채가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해서 구분이 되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필사대 밥을 해 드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간이 도정 방법입니다. 시골에서 자주 하고 있는 경우인데요. 도시에서는 좀 불가하지만 시골에서는 이러한 도정 과정을 거친다 하는 점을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도정을 어, 마쳤습니다. 마치고 나니까 쌀이 지금 부피로 보면은 어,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왕겨죠. 예, 껍질이 벗겨져 나오고 사락이 제거되고요. 그 호분층은요, 단백질층은 쌀기하고 여기 다 <laughs> 나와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과거에 이제 소먹이로 많이 썼는데요. 여기 밑에 보이시죠? 예. 이게 사실은 영양가는 여기 다 있습니다. <laughs> 쌀아기하고 또 호분층 그리고 씨는 포함해서 여기는요 거의, 어, 양분이 구십오 퍼센트 있습니다. <laughs> 그걸 과거에 이제 소를 주고 사람이 안 먹었죠. 그래서 현미식을 하면 이제 얘기가 다르고요. 현미식을 하면 양분을 전부 이제, 어, 섭취를 할 수 있는데요. 지금 여기에는 <clears throat> 제가 십 분도로 도정했는데요. 어, 양분 전체의 오 퍼센트 밖에 없습니다. 전분이죠. <laughs> 자, 도정 과정은, 어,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한 사십 킬로그램 포대인데요. 실제 제가 들어보니까 한 삼십오 킬로그램 정도 밖에 안 됩니다. 그만큼 원래는 죽정이가 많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정 과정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쌀을 한 번 더, 아, 보여드리면, 아, 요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이제 완전한 형태의 쌀을 완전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투명한 어, 부분이 없어야 됩니다. 매끈해야 아주 좋은 쌀인데요. 어, 소위 차랑차랑하다고 하는 쌀이죠. 음, 뭐 이 정도면은 완전미율이 어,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되네요. 조금 미진합니다. 어, 우리가 수출을 하려고 하면은 최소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돼야 됩니다. 프리미엄 쌀은 어, 기본적으로 구십오 퍼센트 정도 완전한 형태의 쌀을, 어, 형태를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자, 오늘은 쌀 도정 과정에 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laughs> 여기 보시면 여기 작은 게 있죠. 여기 쌀알입니다. 동알미 깨진 쌀이라든지 요 채 있죠. 요 이 밀리미터 채입니다. 이 밀리미터 채를, 어, 뚫고 나온 거죠. 이 밀리미터가 아니고 삼 밀리미터네요. 야, 요, 요것은 뭐 어떻게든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뭐 오 밀리미터를 하셔도 되고 삼 밀리미터를 하셔도 되는데요. 너무 채가 이렇게 엉성하면, 생기면, 그러니까 오 밀리미터 정도로 하면은 여기 있는, 어, 이 <laughs> 뱅비도 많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수율이 낮아집니다. 지금 기러기가, 오, 기러기가 이동하네. <laughs> 멋진 장관까지 한번 같이 촬영해 봅니다. 멋진 십일월의 마지막 날입니다.